A, B 합쳐서 2m짜리 질량을 달아놓으니까 본래 길이에서 D만큼 늘어나 정지해 있다라고 나왔어. 정지해 있다는 얘기는 현재 이 상태가 R자임 0이란 얘기고 얘의 힘의 관계를 표시해보면 아래로 중력이 있고 위로 탄성력이 있는데 이 두 개가 같은 거지. 이걸 식으로 한번 적어보면 중력은 총 2mg가 되겠고 탄성력은 KX인데 K는 몰라서 괄호로 두고 X는 변형된 길인데 변형된 길이는 D라고 나왔지? 그래서 이렇게 적어주면 이 용수철의 K를 알 수 있겠다. 식을 완성시켜보면 D분의 2mg가 돼서 기역은 맞는 문장이 되겠네. 이 평형점 찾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 왜냐면 이 평형점을 기준으로 대칭으로 움직이는 성질이 있어. 지금 현재 이 평형점 R자임이 0이어서 정지해 있는 이 상황 있지? 이 상태에서 내가 A, B를 두 개를 잡고 아래로 10cm만큼 당겼다고 하면 이 파란색 선을 기준으로 아래로 10, 위로 10, 아래로 10, 위로 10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거야. 자, 이 상태에서 아래로 1cm 내가 당겼다라고 하면은 이 파란색 선을 기준으로 아래로 1, 위로 1, 아래로 1, 위로 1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평형점, 즉 R자임 0인 부분을 찾는 게 가장 기준이 되는 점이라 중요하다는 거지. 그런데 물체가 B가 끊어졌대. 실을 끊었대. 그랬더니 A가 혼자 저기 위로 올라갔대. 그래서 멈췄대. 아, 지금 이 상황에서는 A가 혼자 움직였다는 건데 A의 평형점을 모르겠어. 지금 나 그림은 A가 제일 꼭대기로 올라간 상황을 말해주는 거잖아. 나는 A의 평형점부터 찾고 싶은 거지. 평형점을 알아야 위로 아래로 대칭인 상황이 쉽게 파악되니까. 그래서 가 그림과 나 그림 사이에 나만의 그림을 하나 그렸어. 그래서 얘가 매달려 있는 평형점이 어딘지 한번 찾아볼게. 자, 일단 얘가 여기가 평형점이다 라고 해볼게. 그래서 본래 길이보다 얼마만큼 늘어나 있는지 한번 찾아보자는 거지. 자, 사실 얘를 직관적으로 M짜리 두 개 매달려 있으면은 D만큼 늘어나네? 그렇다면 M짜리가 하나 매달려 있을 때는 이거의 절반인 2분의 D만큼 늘어나겠네. 여기가 평형점이겠네 라고 직관으로 찾아도 되지만 혹시 이게 안 된다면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풀면 되는 거야. 얘도 이 물체가 평형점, 즉 R자임 0인 순간은 중력과 탄성력이 일치하는 그 지점이 바로 R자임 0인 거고 그게 평형점이잖아. 따라서 중력은 mg, 탄성력은 kx인데 k는 아까 이거라고 구했고, 자, 여기 얘가 늘어난 길이고 요 길이가 궁금해서 지금 우리가 이 짓을 했던 거지.
왼쪽 식과 오른쪽 식을 비교해보자. 좌변을 보니까 얘가 2분의 1배가 됐네. 그럼 우변도 2분의 1배 하면 되는데 용수철 상수 K는 똑같으니까 D가 2분의 1배 돼서 여기 들어가면 되겠네. 즉 2분의 D라는 거고, 이건 무슨 뜻이냐? K, X에서 X 변형 길이가 2분의 D다. 아, A를 매달면 2분의 D만큼 늘어난다. 그리고 2분의 D만큼 늘어난 이곳이 평형점이다 라는 거지. 자, 그럼 이제 A의 평형점은 알았어. 이 상황에서 A를 아래로 1cm 당기면 이 평형점을 기준으로 아래로 1, 위로 1, 아래로 1, 위로 1 이렇게 움직일 거야. 근데 나 그림을 보면 얘가 어느 정도 위로 올라갔거든? 얘 아래로 누가 당겨줬나? 봤더니 아, 아까는 B라는 존재가 있었잖아. B라는 존재가 있었기 때문에 누가 당겨주지 않아도 이만큼 당겨주는 효과가 있었던 거야. 얼만큼 당겨주는 효과가 있었을까? 그치. 얘가 원래 평형점이 2분의 D인데 D만큼 처음에 늘어나 있었던 걸 보면 평형점보다 2분의 D만큼 B라는 애의 중력에 의해서 살짝 당겨주는 효과가 있었다는 거지. 그래서 평형점에서 2분의 D만큼 아래로 살짝 당기는 효과가 B의 중력 때문에 나타났고, 그 상황에서 B를 끊으면 마치 손을 탁 놓은 것과 같은 효과로서 아래로 2분의 D 당겼다가 놓았으니 위로 2분의 D, 아래로 2분의 D, 위로 2분의 D, 2분의 D씩 계속 움직이는 그런 상황이 주어졌다는 거지. 그게 바로 나 그림이고. 그럼 이 상황에서 제일 꼭대기에 있을 때는 정지해 있다 라고 나왔으니까 속력은 0. 그럼 속력이 가장 큰 지점이 바로 이 중간 지점이겠지? 가운데. 그 다음에 가장 밑부분에 오면 다시 속력이 0이 돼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2분의 D만큼 왔다 갔다 한다는 거야. 다시 이 평형점에서 아래로 10cm만큼 당기면 아래로 10, 위로 10, 아래로 10, 위로 10 이렇게 왔다 갔다 했을 거야. 그런데 얘를 얼마만큼 당겨준 셈이라고? 물론 손으로 당기진 않았지만 가상황을 보면 B라는 애가 마치 손으로 당기는 애 역할을 해서 기존 길이보다 D만큼 늘어났잖아? 여기 지분 중에 B라는 애가 당긴 지분도 있다는 거지. 그게 얼마야? A가 당기는 지분이 2분의 D니까 B가 당기는 지분이 나머지 2분의 D가 있었을 거라는 거지. 즉 A 혼자 매달렸을 때의 평형점 기준으로 B에 의해서 2분의 D만큼 당겨지는 효과가 있었고, 그거를 끊는 순간 얘가 탁 놓이면서 2분의 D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가 계속 반복되는 상황이었다는 거지. 니은부터 풀어볼게. 실을 끄는 순간부터 A가 최고점까지 올라갔대. 자, 실을 끊기 전에가 가고 실을 끄는 이유가 나지. 그래서 이만큼 올라갔네. 얘 평형점 기준으로 2분의 D만큼 올라간 게 최고점이고 평형점 기준으로 2분의 D만큼 내려온 게 가의 상황이니까. 그래서 A의 위치 에너지 증가량은 mg 높이 하면 되겠다. A의 질량 M이니까 mg 높이는 D 해서 mgD다 라고 해야 되니까 니은은 틀린 거야.
디귿. 나에서 A가 운동하는 동안 운동에너지가 최대로 되는 여기 중간을 지나는 이 평형점을 지날 때 운동에너지가 최대인데 그 값을 구해라 라고 나와 있어. 자, A가 여기에서 여기로 움직이는 동안 중력과 탄성력만 작용했으니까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겠지? Before, after. 운동, 위치, 탄성 포텐셜 에너지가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부호로 표시해보자. 자, 운동 에너지가 제로에서 최대값이 되니까 운동 에너지는 증가. 위치 에너지는 높이가 2분의 D만큼 아래로 내려오니까 감소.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본래 길이였다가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여기 커지겠지. 왜냐하면 본래 길이였다가 얘가 변형 길이가 생겼으니까. 그래서 증가할 거야. 증가량과 감소량이 같다. 이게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잖아. 좌변에 증가량부터 적어볼게. 자, 운동에너지는 얼만큼 증가할까? 0에서 최대 운동에너지를 갖게 되니까 2분의 1 m, 그때의 속도 제곱이겠다. 이게 그 최대 중간을 지날 때 최대 속도라고 할게. 그 다음 탄성 포텐셜 에너지도 증가하지. 2분의 1 k, k는 아까 구했고 x의 제곱, 변형 길이는 2분의 d니까 이것에 제곱하면 4분의 d제곱이겠다. 이게 운동 탄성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이지. 우변에는 감소량을 적을게. 위치 에너지가 얼마만큼 감소했지? 여기에서 여기로 오면서 mg 2분의 d만큼 높이가 떨어졌으니까 이렇게 적으면 되겠다. 얘부터 좀 정리해보면 2 없어지고 d도 약분되고 그래서 좌변에 2분의 1 m 최대 속력의 제곱, 즉 여기 가운데서의 운동 에너지는 얘 정리하면 4분의 1 mgd야. 근데 얘는 mg 2분의 d잖아. 얘는 mg 4분의 d인데 얘가 저쪽으로 가면 mg 4분의 2d에서 mg 4분의 1d를 빼니까 mg 4분의 d가 되겠다. 디귿에서 물어본 게 바로 얘가 운동하는 동안 운동에너지의 최대값, 바로 요 좌변의 값을 물어본 거지. 그것을 정리하면 mg 4분의 d가 되니까 얘는 4분의 1 mgd로 고쳐야 돼서 디귿도 틀린 문장이겠다. 답은 기역 1번입니다.